요한계시록 연구 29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의 본문은 6장 14절로 17절이며 제목은 누가 능히 서리요입니다. 요한은 여섯째 인을 떼실 때 큰 지진과 해와 달과 별들의 징조가 순서대로 있을 것과 그 징조들 후에 하늘은 두루마리가 말리는 것 같이 떠나가고 각 산과 섬이 제자리에서 옮겨지는 대격변이 있을 것을 예언했습니다. 하늘이 떠나가고 산과 섬이 옮겨지는 놀라운 사건들은 예수님이 재림하시기 바로 직전의 사건들입니다. 요한은 일곱째 재앙 때에 각 섬도 없어지고 산악도 간데 없더라고 계시록 16장 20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일곱째 재앙은 바로 재림 직전의 재앙으로서 지구 세계의 질서 있는 운행을 도왔던 법칙이 더 이상 작용하지 않으면서 이 지구는 상상을 초월하는 대격변을 겪게 될 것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판타지 소설 같은 얘기처럼 들릴지 모르지만 그것은 실제로 일어날 사건입니다. 이 사건들을 경험한 사람들은 예외 없이 지금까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공포에 빠질 것입니다. 그런데 지구상에서 진행되는 엄청난 격변보다 사람들을 더 두렵게 만드는 사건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영광의 재림입니다. 예수님이 영광 중에 오시는 장면에 이 세상의 사람들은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계시록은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땅의 임금들과 왕족들과 장군들과 부자들과 강한 자들과 모든 종과 자유인이 굴과 산들의 바위 틈에 숨어 산들과 바위에게 말하되 우리 위에 떨어져 보좌에 앉으신 이의 얼굴에서와 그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리라. 사람들은 산과 섬이 옮겨지면서 생겨난 거대한 구덩이와 굴들에 자신들을 숨기면서 이렇게 부르짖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왜 사람들은 이런 반응을 보일까요? 이사야 선지자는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전혀 다른 반응을 보일 사람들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25장 9절의 말씀입니다. 그날에 말하기를 이는 우리의 하나님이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그가 우리를 구원하시리로다. 이는 여호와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우리는 그의 구원을 기뻐하며 즐거워하리라. 이들은 재림을 갈망하며 온갖 훼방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인내하며 재림을 기다렸던 의인들임이 분명합니다. 그렇다면 극도의 공포의 반응을 보이며 산과 바위들에게 호소하는 자들은 누구일까요? 그들은 하나님의 복음을 거절했던 악인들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신 불이시라고 히브리 12장 29절에 말씀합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영광의 빛 앞에 죄인이 서면 죄 때문에 즉시 소멸된다는 말씀입니다. 의인들은 이미 예수님의 보혈로 죄 용서를 받았고 죄로부터 분리되었기에 예수님의 영광 앞에 설 때에 결코 소멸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악인들은 여전히 죄를 갖고 있기에 영광의 빛 앞에 설 때에 자신들의 죄 때문에 소멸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의인들은 그분의 오심을 기쁨으로 환영하지만 악인들은 굴과 산 바위 틈에 숨어서 산과 바위에게 호소하면서 하나님과 어린 양의 진노에서 자신들을 가리달라고 호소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호소와 함께 다음과 같이 엄중한 질문을 던집니다. 그들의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요. 역사의 마지막에 있을 예수님의 재림 때에 이 땅에 사는 자들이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 있습니다. 로마서에서 바울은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로마서 5장 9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그렇습니다. 장차 하나님의 진노에서 피할 길은 오직 그리스도의 보혈 공로를 의지하여 의로운 생활을 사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적극 의지한다면 장차 산과 바위에게 호소할 일은 결코 없을 것입니다.